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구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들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계속해서 창세기 그중 롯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창세기에서 롯이 언급되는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마지막이자 엔딩이지만 어떻게 보면 참 민망하고 또 안타까운 그런 sad ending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때 믿음의 조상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가족의 일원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을 누리던 그런 롯이었지만 몇 번의 잘못된 선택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 선택들의 결과는 역사의 불명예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태어난 두 아들들의 이름 모암과 벤암미의 뜻은 바로 아버지의 소생 또는 근친의 아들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이 조상이 되어서 생긴 모압과 암몬 족속들은 나중에 언약의 민족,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대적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분쟁을 일으키다가 나중에 멸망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롯이 만들었던, 롯이 선택했던 그런 잘못된 선택들에 대해 저는 집중해 보았습니다. 십구 장 본문을 계속해서 쭉 읽게 되면은 특별히 롯이 이제 잘못된 선택 두 가지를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소알 성읍을 떠난 것과 두 번째는 바로 기억을 잃을 정도로 술을 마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두려움인 것을 우리 모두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장의 중반부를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작은 성읍, 이 소알이라는 곳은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롯이 그렇게 간청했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을 보게 되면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그래서 자비의 하나님께서 소알을 멸하지 않고 그리고 또 롯이 소알에 도착하기 전까지 이제 심판을 시작하시기 아니겠다는 그런 약속을 하시고 실제로 롯이 소알에 도착하실 때까지 심판을 하지 않으시다가 이제 롯이 안전한 곳에 도착했을 때 소돔과 고모라를 이제 유황으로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직접 이 하나님의 심판을 눈으로 보게 된 롯은 두려움에 계속해서 사로잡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간청한 이 소알이라는 성읍이 안전한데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제 첫 번째 이제 삼십 절 보시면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그래서 계속해서 이 두려움에 이제 잡혀 있었던 롯이 이제 그 소알 성읍도 떠나서 이제 두 이제 살아남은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후는 저희가 방금 읽은 본문에서 볼 수 있듯이 어떻게 보면 대참사가 일어나게 되죠. 어떻게 보면 죄악으로 가득하던 소돔과 고모라에서 거주하고 자라왔을 그 두 딸들이 이제 아버지 롯을 술 취하게 한 후 이제 근친상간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 참사도 롯이 계속해서 자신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술을 마시지 않고 그리고 계속해서 잘 이제 경계하고 있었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계속되는 이 단어, 이 두려움, 이 두려움에 계속해서 사로잡혀 있었던 롯은 이제 이 아무래도 이 두려움으로부터 도피하기 위해 술을 마셨으리라, 자신의 몸을 가누지 못할 때까지 그렇게 마셨으리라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딸들이 이틀에 걸쳐서 그 일들을 행하는 동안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두 번씩이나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 베드로 사도가 이 롯에 대해서 언급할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이 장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지금 잠깐 함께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우리 함께 찾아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비록 의인으로 인정받았던 그런 롯이지만 마지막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그 심령이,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자신의 심령, 자신의 그 마음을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들을 보고 경험하면서 그리고 그로 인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되는 것을 보면서 그 마음을, 그 심령을 지키지 못하고 그 가운데 자기 자신의 마음을 두려움, 두려, 두려움으로부터 지키지 못했던 것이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지킬 것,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십칠 세기 청교도 신학자 매튜 풀은 그가 작성한 주석에서 이 생명의 근원이라는 단위를 행위들로 해석합니다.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나온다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롯은 자신의 생명의 근원인 자신의 심령을, 자신의 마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이 그 마음을 상하게 하자 그 결과는 또 다른 죄악된 행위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 후 성경은 롯이 어떻게 되었는지 전혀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 나눴던 모압과 암몬 자손의 이름을 통해 우리가 계속해서 롯의 명예가 실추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성도님들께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성도님들의 마음을 지키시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사는 이 세상도 소돔과 고모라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이 세상이 행하고 있는 이 모든 악한 일들과 그리고 유혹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경험할 이 모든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되지 않으면 우리의 심령이 상할 것이고 그런 상한 심령으로 인해 죄로 넘어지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해서 반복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마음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을 보게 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렇습니다. 롯이 가지지 못했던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이 나를 심판으로부터 그리고 다른 이제 다른 두려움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다. 그런 마음을, 그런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러한 믿음을 우리가 잃지 않으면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계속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모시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은 그 어떤 방패보다도 단단할 것이고 또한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평안을 누리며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늘 하루도 삶의 터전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서 아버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신 것, 그리고 아버지 그곳에서 롯을 구원하셨지만 아버지 계속해서 두려움으로 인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던 롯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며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심령을 아버지 저희가 지킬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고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며 아버지 세상에서 세상이 주는 모든 유혹과 죄악들과 그리고 그로 인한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참 평안을 우리가 누리며 삶의 터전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